야, 땡땡아, 나 존나 졸려 이러면 씨발 바로 착 하고 맞는 거지. <laughs> 맞다, 졸려는 쓸 수 없는 단어야.
오늘의 주제, 투수가 다짜고짜
나 졸려라고 하면 안 돼요?
라고 말하면서 생긴 대토론을 빙자한 노가리.
난 잠와라는 말씀이 더 귀여운 거야. 왜? 어째서 잠와가 국룰이지. 야, 졸려는 그냥 뺨 착 하고 맞아야 된다니까는? 진짜 진짜 졸려라고 하는 새끼들은 패야 돼. <laughs> 진짜 졸려는 안 돼. 진짜 내가 모든 거를 넓은 마음으로 인정해 주려고 해도 졸려는 안 돼요, 님들. 아, 졸려는 안 돼, 씨발. 인정할 수 없어. 야, 아무리 너그러운 마음으로 인정해 주려고 해도 졸려는 안 돼. 그거는 인정 못 해. 상특 뒤지겠다래. <laughs> 상특 졸려 자마 안 씀. 아, 인정. 와, 씨발, 나 뒤지겠다. 어떡하냐라는 말 상특. 맞아, 진짜 상남자들 저렇게 말해요. 야, 나 너무 힘들어. 뒤지겠다. 나 근데 여친 없으셔서 힘들어. 조용하세요. 나도 아니까. 상사가 졸렸으면, 아, 진짜 너무 싫어. 진짜. 뭐지, 씨발. 현실 BL인가? 나보고 효율적인 권고사직 선언인가? 약간 그 생각할까? 진짜 너무 싫다, 진짜. 너무, 너무 딱지생기, 진짜. 혐오할 것 같아, 나 진짜. 나 진짜 내 상사 그 말 하잖아? 저보고 회사 나가란 건가요? 라고 물을 것 같아. 둘 중 하나야. 현실에서 BL 찍던가 아니면은 걔는 나보고 회사 꺼지라는 얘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졸려라는 말이 표준어인 건 알거든? 아, 근데 나 너무 생리적으로 거부감 들어, 졸려라는 말이. 그치, 회사 나가서 눈치 주는 거지. <laughs> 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대구에서 상사가 나보고 땡땡씨 나 너무 졸려라고 하잖아요? 진짜 둘 중 하나야. 아니, 셋 중 하나네. 걔가 서울 사람이거나 아니면 걔가 나한테 <laughs> 마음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있는 게 씨발 존나 눈꼴 보기 싫으니까는 빨리 회사에서 꺼져주지 않으시겠어요? 라는 말이야. 응. 그렇게밖에 난 받아들일 수 없어. 진짜 나 매일 졸리다고 썼는데 진짜 졸려는 안 돼. 졸려는 인정했어. 근데 오히려 서울에서는 약간 밑에 지방 사투리 귀엽다고 하더라? 난 그게 더 신기했어. 밑에 지방 사투리가 더 귀엽대요, 자기들은. 근데 내가 그 소리 듣고 저게 무슨 개소리지 싶었다니까. 그래서 나 물었음. 아, 그러니까 니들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씨발 애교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라고 우리가 응이라고 하길래 아, 미친년이구나 얘가. <laughs> 아, 서울 사람들 이상한 게 아니라 얘가 미친년이라는 거 난 깨달았어요. 내 학과 동기였는데요. 깨달았어. 진짜 애교 같긴 하다고? 나 잠와가 애교 같다고? 진심으로? 맞아, 나 그런 말 있어. 이거는 저희 누님 썰인데요. 저희 누님이 이제 대구에 사시다가 이제 서울 올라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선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딱 가가지고 교생이들 얘기하다가 그 무말랭이 있잖아요, 님들. 무말랭이 그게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자연스럽게 선생님들 오그락지 드실래요? 라고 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먹는 거야. <laughs> 그게 뭔데요? 아, 오그락지. 아, 무말랭이 드실래요? 하니까는 진짜 아무도 몰랐다가 아, 무말랭이 그쵸. 아, 그 먹을게. 아.
<laughs> 맞다. 밥 먹었어 눈초리? 밥 먹었어 를 친구끼리 쓰나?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 밥 먹었어라 우리끼리 가자. 맞지? 아, 저거는 조금 나이 차이가 있지. 저거는 약간 나이 차이가 있지. 저거는 이제 어르신분들은 이제 다 저렇게 쓰시고 우리는 뭐, 야, 먹었나? 그러니까 야, 이게 말투가 좀 달랐어. 야, 너 밥 먹었니? 이게 아니라 야, 니 묻나? 먹었나? 안 묻나? 그럼 물어가자. 약간 이런 느낌이지. 맞지? 뭔가 솔직히 저건 좀, 저거는 나이야. 저건 어르신들만 써. <laughs> 저 나이 어리면 안 써요. 아이, 야, 누가 씨, 어? 야, 무슨 열 몇 살들이, 어? 20살들이, 니 묻나, 묻노, 이러냐. 당연히 그냥 니 먹었냐, 카지. 에이, 저거는 좀 그렇다. 에이, 저건 아니다. 저거는 인정 못함. <laughs> 빰, 빠라바라밤. 아, 저는 어저께 하루 제가 어저께 치팅했잖아요. 와, 얘들아, 존나 행복하더라. 치팅하고 나니까. 아, 근데 씨발 치팅하고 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존나 행복했어, 진짜, 씨발. 보랑 존나 행복해가지고. 아, 씨발, 너무 좋다. 아, 오늘도 치팅해버릴 거라는 잠깐 미친 생각을 했지만은 한 번만 더 이지랄을 했다가는 다시 살이 찔 것 같아 치팅 못하고 그냥 집에 돌아왔습니다. 응. 나 자마 기촉이라고? 잠깐만, 그거 뭐지? 딸기우유님 혹시 서울 쪽에 사세요? 아랫지방에 사세요? 저희가 지금 사투리로 약간 나 자마가 기척이에요? 나 졸려가 기척이에요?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자마가, 아, 표준어, 나 잠와가 귀여운 척하는 거예요? 아니면 나 졸려가 귀여운 척하는 거예요? 저분 지금 이걸 왜 묻지? 얘들 뭐하는 새끼인지 진짜 생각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자마야, 나 졸령이라 저거랑 둘 다 귀여운 척 아니에요? 그 밑에 이어자를 붙이는 거에서 얘 끝난 거 같은데? 자, 조네님, 나 잠와가 귀여운 척하는 거예요? 나 졸려가 귀여운 척하는 거예요? 귀여운 사람이 하면 다 귀엽지 않을까요? 저거는 맞는 말이긴 해. 맞아. 응, 저거는 팩트긴 해요. <laughs> 아, 씨. 왜? 아니, 나 자마가 왜 같이 자자는 말이 되는데? 아니, 나 자마가, 아니, 왜 같이 자자는 말이 돼? 그치? 아, 그치. 가장 좋은 건 잘까지. 상태가 아무 말이 상관없지. 상관없지. 맞아. <laughs> 너가 이상한 거야. 자마가 그 뜻이라고? 잠와는 잠이 와서 자러 간다는 뜻이잖아. <coughs> 얘들아, 잠와는 내가 잠이 와서 자러 간다라는 뜻이고, 나 졸려는 나 잠이 와 졸려라는 뜻이지.
같이 자자는 뜻 아니냐고요? 님들 같이 자자는 야 씨발 하자지. <laughs> 아니지, 졸려는 나 졸려잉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고3 앞에서 뭔 소리냐고? 이미 알 거 다 알면서 뭔 모른 척이래? 근데 왜 이런 얘기를 어떻게 잠와가 귀여운 척이 될 수 있어? 졸려는 진짜 졸린 거고 나 졸려서 아 진짜 답답하네 이 사람들? <laughs> 전 여기 안 왔다 말래. <laughs> 안 돼. 또 이제 변태가 돼야 돼. 그냥 약간 졸려는 교태 부리는 게 들어간 것 같잖아. 그치 저거라니까는? 거기 야자골 <laughs> 야자골 아니지 왜 왜냐야. 야씨 아니 님들 당연히 나 잠 온다. 아니 당연히 잠와가 그거 아니야? 잠와 vs <laughs> 야 이거 2011년도에 난리 났던 이야기야? 자, 님들 들어봐요. 자 봐봐. 자 봐봐. 사람 딱 있어. 딱 일어나가지고 하는 말 들어봐. 존나 개씹상 남자야. 얘가 존나 술 먹으면서 얘기하고 있다가 자기 옆에 있는 같이 술 먹는 친구가 됐어. 아 씨발 야 나 잠 온다. 이거랑 아 씨발 나 졸리다. 이거랑 뭐가 더 귀엽고 뭐가 그래. 야 당연히 잠 온다가 당연히 잠 온다가 자연스럽지. 잠 온다가 상남자 잠 온다면 기겁할 것 같다고? 아 있어 딱 해가지고 아 마 내 잠 온다 이거랑 아 마 내 졸리다 이거랑 당연히 잠 온다가 정상 아니야? 졸리다는 그냥 가서 자고 싶다는 느낌이죠. <coughs> 아니 진짜 생각해봐요. 존나 영화에서 존나 느와르 영화에서 자 봐봐. 존나 느와르 영화야. 막 사람 죽고 깡패 나오고 막 형사 나오고 해요. 거기서 술집 딱 바에 가. 거기서 담배 하면서 그 데킬라 착착착 마시고 마 땡땡아 내 잠 온다 이거랑 마 땡땡아 내 졸리다 이거랑 당연히 졸리다가 이상하지. 어? 당연히 졸리다가 이상하지. 야 어떻게 잠 온다가 이상해. 후 졸리다가 맞지? 아 답답해. <coughs> 당연히 잠 온다가 정상 아니야? 와 진짜 개 얼탱이 없네? 그냥 그러니 하라고? 안돼 이건 인정할 수 없어. 나 졸려. 나 참아. 나 잠이 온다. 나 졸려. 졸려는 딱 여성분이 자기 남자친구한테 귀엽게 할 때 쓰는 말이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애들? <laughs> 잠와를 왜 귀엽게 쓴다는 거야? 도대체 잠와는 귀엽게 될 수 없는 그런 언어예요. 야, 잠와는 귀엽게 말할 수 없는 언어라고. 응? 남친이 나 졸려 플러스 임티라고? 그치, 봐봐. 남친한테 나 졸려 임티라고 하잖아. 잠이 닥하지 누가 졸린다 합니까? 맞지? 잠이 온다 하지 누가 막 나 졸려 이지랄해 씨발. <laughs> 아, 나 진짜 방송 시작하자마자 빡치게 하네? 친구에서 동성 친구끼리 나 졸려라고 한다. 와, 죽여버릴 거야 진짜. 와, 찢어버릴 거야 진짜. 걔는 찢어버려야 돼요. 나 잠아 옆에 누워라. 아니 저게, 아니 왜? 옆에 누워라는 막 한 빠구리 듣까. 내 옆에 누워라 이거지. 근데 랑레 목소리 진짜 들어본 적 있냐고요? 영화에서 많이 봤어. <laughs> 아, 너 이런 말 아는구나. 쉑. 변태 쉑. <laughs> 아, 진짜.